안녕하십니까. 8월 24일 주사랑교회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주 강단 메시지의 제목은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을 때입니다. 아브라함은 가장 소중하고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하나님의 시험을 믿음으로 담대히 통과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믿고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줄로 확신했습니다. 모든 어려움과 시험은 곧 믿음을 고백할 기회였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생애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는 다섯 실상화의 주역이라는 말씀으로 교구별 포럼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교구는 교회 경제, 선교 경제, Remnant 경제에 참된 응답을 받아 777 기도 응답의 주역이 되고 어떤 사람을 만나도 해답을 전할 수 있는 인물이 나오는 응답을 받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어 각 교구별로 모여 말씀 포럼과 기도 제목을 나누고 전도 대상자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주일 오후에는 장유 영성교회에서 노회 미래교회 순회 예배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예배에는 노회산하교회의 목회자와 중직자들이 함께 모여 교회가 지역에 꼭 필요한 교회로 세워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미래교회의 모델로 서며 나아가 지역 복음화와 세계 복음화의 절대망대로 서기를 다짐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 주일 오후 예배 후 토요 찬양학교 Remnant들이 창원에 위치한 홍뮤직 스튜디오를 방문해 찬양 녹음을 진행했습니다. 은혜 가운데 준비된 찬양이 귀한 작품으로 완성되길 기대합니다. 지난 화요일 저녁 필리핀 동남아 237 전도학교가 교회 본당에서 영상 예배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예배에는 동남아 지역에서 헌신하는 선교사와 사역자들이 함께하며 복음사역과 비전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에는 뷰티 위아사 지교회 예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에는 현장 캠프와 교인 심방이 진행되었습니다. 매주 금요일 인셀덤 지교회 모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 찬양기도회는 치유선교위원회 주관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기도회는 Remnant들의 율동과 함께하는 찬양을 통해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어진 순서로는 치유선교위원회 주관으로 전영수 장로의 신앙 간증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한 믿음의 여정을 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증거님, 감사합니다.
매주 토요일 핵심 예배가 교회 본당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춘여 장로께서 현재 석전동에 위치한 서울병원에 입원 치료받고 계십니다. 빠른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지난주 이다원 Remnant 인도로 김진아 Remnant가 교회 가족이 되었습니다.
주간 집회 안내입니다. 237 화요 전도제자 훈련이 8월 26일 덕평 RUTC에서 진행됩니다. 주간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건축위원회 헌신 예배로 드려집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캠프 헌신 예배로 드려집니다. 이번 주 금요 찬양 기도회는 장로회 주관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주 핵심 예배는 중직자 대학원 연합예배와 렘넌트데이로 김해 큰빛교회에서 진행됩니다. 공지사항입니다. 교구장, 구역장, 구역사역자 모임이 주일 오전 9시 30분부터 진행됩니다. 산업선교회 모임이 주일 오전 10시 5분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남지부 하계수련회가 주일 오후 예배 후 사천그루터기 교회에서 이틀간 진행됩니다. 매주 수요일 오전 뷰티 위아사 지교회 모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1시 30분부터 70인 제자 캠프팀 및 전도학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인셀덤 지교회 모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임시당회가 오는 8월 31일 주일 오후 예배 후 대청부실에서 모입니다. 경남 유아유치 서미스쿨이 오는 9월 6일부터 11월 29일까지 매주 토요일 마산 주사랑교회 유초등부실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경남 유아유치 서미스쿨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부모님과 교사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리며 성도 여러분의 기도와 관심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2026년 2월 11일부터 17일까지 총 5박 6일간 필리핀 임마누엘 교회에서 단기 선교 캠프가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하시거나 김정현 목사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